2023년 7월 28일 아차산 시루봉 202일차 사설을 읽어주는 남자. 2023년 7월 28일 금요일 경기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세수 급감, 경제 전문가의 시간이다. 집값 안정은 부동산 경기 침체에 연동된다. 부동산 경기 침체는 세수 감소로 이어진다. 그런 세수 감소가 지방 행정을 타격하고 있다. 여기에 정부의 세율 인하 후유증까지 겹쳤다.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낮췄다. 1주택자 주택의 공정시장가 비율이 45%에서 43%에서 45%로 완화했다. 생색은 정부가 내고 부담은 지방이 지는 꼴이다. 하지만 불만을 내놓고 있을 여유가 없다. 당장 눈앞에 드러난 예산 구멍을 채워 나갈 방도를 찾아야 한다. 경기도가 그 직격탄을 맞았다.
올해 상반기 도세 징수액은 6조 7,019억이다. 올해 징수 목표액 16조 246조 원의 41.8%에 불과하다. 지난해 같은 기간 징수액은 7조 6,861억이었다. 12.8%인 9,842억가량이 줄었다. 취득세 감소폭이 가장 컸다. 3조 8,659억이 징수돼 감소율 8.2%다. 지난해 같은 기간은 4조 7,286억 원이었다. 반면 올해 본 예산은 역대 최대로 잡혀있다. 도내 징수 목표액도 지난해보다 늘려 잡았다. 사업 예산 사정도 나쁘다. 지역화폐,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등 굵직한 국비가 끊겼다. 경기도가 자체적으로 채워 넣어야 한다. 여기에 이런저런 특색 사업들이 추가되어 있다. 김동연 지사의 배달 노동자 안전회 정기 회소독 예산이다. 여야 협의가 1,000원의 아침밥 사업을 넣어놨다. 취약계층 대상 전기요금 지원 사업도 잡혀있다. 세수는 줄었는데 사업 예산은 커졌고 국비 지원 끊겼는데 특색 사업은 늘었다. 전체적으로 아귀가 안 맞는다. 문제다. 밝혔듯이 부동산 시장 침체, 정부의 세율 인하의 여파다. 경기도가 이런 것이 아니고 경기도만의 이런 것도 아니다. 이쯤에서 주목되는 게 김동연 지사의 재정 운용 경험이다. 경제부총리로 국고를 관리했었다. 도지사로 선택한 도민의 기대가 거기에 있다. 일단 보게 된 감액 추경이다. 김 지사가 모든 실국의 사업 예산과 관련해 집중 검토하라고 지시했다. 불용 예산을 찾아 밑바닥부터 긁어모으는 사업이다. 세수 감소가 도민 생활에 체크됐는 데는 약간의 시차가 있다. 하지만 그 간극이 크지 않고 추경 편성이 이미 그 신호탄이 됐다. 10년 전인 2013년이 기억이 있다. 그때도 감액 추경이 있었다. 많은 사업들이 축소, 지연, 백지화됐다. 당연히 피해를 보는 도민이 있고 사업들이었다. 그 상황이 10년 만에 반복되는 것이다. 전직 경제부총리 김동연 지사의 지혜를 기대한다. 긴축, 조정, 선택을 그가 주도적으로 정리하며 잘 풀어나가기를 기대한다. 오늘의 사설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